반갑습니다, 여러분. 활기찬 인생 이막을 위한 든든한 동반자, 여러분의 건강 멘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할 식품은 동태, 코다리를 거쳐 마지막 단계에서 영양소가 응축된 국민 해독제, 바로 북어입니다. 북어는 단순히 숙취 해소용 국물 재료가 아닙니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단백질이 응축되고 아미노산이 증가하여 우리 시니어들의 간을 해독하고 근육을 보강하며 심지어 혈관을 맑게 하는 천연 단백질 보약으로 거듭납니다. 특히나 근육 감소가 걱정되고 소화력이 약해지는 어르신들에게 북어는 매일 챙겨야 할 필수 건강식품입니다. 오늘은 북어를 어떻게 드셔야 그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약으로 드시는 방법을 3천자 분량으로 압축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북어의 놀라운 효능 7가지를 핵심만 말씀드립니다. 첫째, 북어의 핵심은 압도적인 단백질 함량입니다. 일반 생태에 비해 단백질 함량이 3배 이상 높으며 특히 소화 흡수가 잘 되는 형태로 변형되어 근육 감소증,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최고의 식품입니다. 둘째, 북어의 풍부한 메티오닌, 리신 등 필수 아미노산 성분은 간세포의 재생을 돕고 알코올 및 각종 독소를 해독하는 효소의 작용을 촉진하여 간 기능 강화와 숙취 해소에 탁월합니다. 셋째, 북어의 단백질은 저지방 고단백으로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아 체중 관리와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 안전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넷째, 북어에는 비타민 O와 셀레늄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노화로 인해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특히 시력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북어의 단백질은 손상된 위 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 기능이 있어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인해 소화가 어려운 분들에게도 부담 없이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북어에는 칼슘과 인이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을 공급합니다. 일곱째, 북어에 포함된 타우린 성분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켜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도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북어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찰떡궁합 5가지도 놓치지 마세요. 북어의 좋은 성분을 안정화시키고 흡수율을 높이는 조합입니다. 첫째, 콩나물입니다. 북어의 아미노산 메티오닌과 콩나물의 아스파라긴산이 만나 간에서 해독 작용을 하는 효소의 작용을 극대화합니다. 북어 콩나물국은 간 기능 회복을 위한 최고의 조합입니다. 둘째, 무입니다. 무의 풍부한 디아스타제 같은 소화효소가 북어의 단백질 소화를 돕고 무의 시원한 맛이 북어국의 감칠맛을 더하여 위장 보호와 소화 증진에 탁월합니다. 셋째, 들기름이나 참기름입니다. 북어를 국물로 끓이기 전에 들기름에 살짝 볶아주면 북어의 풍미를 높이고 오메가-3 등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하여 혈관 건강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넷째, 계란입니다. 북어국에 계란을 풀어 넣으면 북어에 다소 부족할 수 있는 비타민 D와 다른 아미노산을 보충하여 단백질 영양 균형을 더욱 완벽하게 맞춥니다. 다섯째, 양파입니다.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과 북어의 타우린이 만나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를 높이고 혈관 청소에 도움을 줍니다. 이제부터는 주의하셔야 할 상극 조합 5가지입니다. 북어의 좋은 효능을 방해하거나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꼭 피하셔야 합니다. 첫째, 과도한 소금이나 간장간입니다. 북어 자체가 해풍을 맞으며 염분이 남아있으므로 국이나 찜 요리 시 소금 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는 북어의 나트륨 함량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매우 뜨겁게 드시는 것입니다. 북엇국은 뜨거워야 제맛이지만 지나치게 뜨거운 국물을 반복해서 마시면 식도와 위, 점막에 자극을 주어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간 식혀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과도한 음주와 함께 북어국을 드시면 안 됩니다. 북어국은 숙취 해소에 좋지만 북어국의 해독 능력을 믿고 술을 과하게 마시는 것은 간에 치명적인 부담을 줍니다. 넷째, 곰팡이가 피거나 오래된 북어를 드시면 안 됩니다. 북어는 건조식품이지만 습기가 차면 곰팡이가 피기 쉬우므로 곰팡이가 발견되면 미련 없이 폐기해야 합니다. 다섯째, 과다한 단백질 위주의 식사입니다. 북어는 단백질이 매우 높으므로 한 끼 식사에서 다른 고단백 식품 육류, 콩을 너무 많이 함께 드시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 채소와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건강관리가 필요한 대상자분들을 위한 조언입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북어가 고단백 식품이므로 반드시 섭취량을 의사와 상의하여 조절해야 합니다. 북어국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북어를 푹 끓여서 살을 부드럽게 만든 후 소금 간 없이 드시면 영양을 보충하면서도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근감소증이 걱정되시는 시니어분들은 매일 아침 북어국이나 북어채 볶음을 소량이라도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북어를 오래 싱싱하게 드시는 비법과 최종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북어는 습기에 취약하므로 밀봉하여 냉동 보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냉동 보관하면 습기가 차는 것을 막고 오래도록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북어를 조리할 때는 찬물에 살짝 불린 후 물기를 꼭 짜고 들기름에 볶아 끓이면 맛과 영양 흡수율을 동시에 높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북어는 우리 몸의 근육과 간을 지키는 소중한 국민 건강식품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북어를 콩나물, 무와 함께 싱겁게 끓여 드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우리 어르신들의 활기찬 삶을 위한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